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문구점과 다이소 후기를 올려볼 거예요. 우선은 잠시만요. 이게 우선은 영수증이고요. 영수증 다이소 7,000원이에요.
야, 이거 하나 먹어도 되지?
우선은 천사점토 다 써서 천사점토 5,000원짜리를 샀고요. 천사점토 5,000원짜리. 그리고 옆에 친구가 있어서 요거는 지퍼백 1,000원짜리 샀고요. 그리고 간단하게 소개해볼게요. 지금 시간도 별로 없어서. 물풀 500원짜리 샀습니다. 물풀도 거의 다 써가서 샀고요. 이거는 미니쭈. 교환, 내일 제가 친구랑 미니어처 교환을 할 건데 그때 교환할 때 주려고 샀습니다. 이거는 100원, 하나에 100원이고요. 그리고 또 콜라맛 젤리. 콜라맛 젤리. 이거는 얼마였지? 500원이었네. 이건 200원일 거예요, 아마도. 그리고 또 콜라맛 젤리를 샀어요. 하나, 두 개 다 교환할 때 주려고 샀고요. 뭐지? 아우셔리? 젤리, 도넛 젤리 같은 거 샀습니다. 이건 100원이고요. 그리고 이거 뭐지 이건? 그리고 지금 시끄러운 소리가 들릴 수도 있는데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라면땅 같은 거예요. 이거 하나 200원이고요. 라면땅 같은 거 두 개 샀어요, 이거는. 그리고 일반 견출지. 일반 견출지 샀습니다. 아, 너무 많아. 또 지퍼백. 되게 작은 지퍼백. DIY나 뭐 교환할 때 뭐 그런 거 넣으려고 이것도 샀어요. 1,000원이고요. 다이소에서 하나에.
아, 또 있어. 이거는 크라프트 견출지예요. DIY 만들려고 샀어요. 더 예쁘게 있긴 있는데 별로 없어서 친구가 준 건데 크라프트 견출지도 이것도 1,000원이에요. 대부분 거의 1,000원이에요. 이거는 접이식 기프트 박스 오메. 어? 아, 너무 아프지 않아. 너무 많아. 그리고, 아, 또 있어. 그리고 이 포장지. 제가 포장지 필요해서 샀는데, 포장지, 이것도 1,000원이에요. 아, 너무. 또, 다이소 거치대인데, 제가 사촌 동생한테 하나를 줘가지고 똑같은 색으로 하나를 더 샀어요. 이렇게 샀고요. 아, 그리고 목공풀 1,000원. 아, 너무 이제 다 뭐지? 네, 이렇게 목공풀도 그것도 하나에 1,000원이고요. 전체 샷입니다. 야, 그거 여기다가 놔. <laughs> 죄송해요. 그럼 이상으로 문구점, 미니어처 문구점과 다이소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. 빠이빠이.